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국내 증시가 전일 종가 기준으로 볼 때요, 약 이 년 만에 이천칠백 원 선을 상회한 가운데 주요 이제 이벤트를 좀 앞두고 시장의 변동성은 점점 커지고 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뭐 랠리 가운데 조정이 없는 것은 사실 오히려 좀 더 불안하고요. 원활한 과정이라 좀 판단하기 좀 어렵겠죠. 높아진 레벨에 따라서 자, 쉬어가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다시 또 시작된 주말인데요. 무탈하게 별일 없이 잘 마무리하시고 또 다음 주 월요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과 함께 자, 봄맞이 충교사와 함께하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삼월 십사일부터 사월 삼십일 기간이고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을 하시고 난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히 무료 추천 종목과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추첨을 통해서 이번에는요, 총 열 분께입니다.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제가 선물로 드릴 거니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회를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LS네트웍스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또 삼월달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챙겨가시길 바라면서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LS네트워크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가운데 자, 칠백이십일 대세 바닥선을 돌파했고요. 자, 삼중 바닥을 자, 이렇게 쭉쭉 치고 가면서 패턴 가운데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잖아요. 자, 빨간불 켜지면서 오늘도 보니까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로요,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한번 크게 나와줄 때 올라갔던 것처럼 이렇게 크게 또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LS네트웍스가 최근에 상승세를 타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대주주 관련해서 드디어 LS네트웍스로 변경이 됐다라는 소식과 동시에 주가는 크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요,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오는 이십구일자로 주총이 열려요. 정기 주총이. 이때 정관의 일부를 변경하면서 승인하는 안건을 내놓을 텐데, 이후에 아마 이베스트 투자증권 사명을 이제는 LS증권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주가를 크게 올리는 가운데 하나가 뭐가 있다? 바로 세력, 특히 세력주가 지금 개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에 이렇게 차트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게 캔들이 형성됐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가도 당연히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요즘 주식시장의 특징을 보게 되면 몇십 배 폭등 종목이 정말 많아졌고요. 상한가를 진입한 후에 순간에 또 폭락 종목도 많아졌습니다. 반면에 그리고 요즘엔 또 윗꼬리 달리는 게 하나 유행이에요. 자, 이런 시점에서 특히나 LS네트웍스는 이미 매집을 했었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이미 개미들도 많이 털어냈고 대형 호재도 존재하고요. 그러니까 대형 호재에 여러분 사전 개미 접근 방지를 위해서 털어낸 거예요. 특히 LS 증권사의 무력 시위도 있었고요. 특히 세력이 여러분 굉장히 힘이 세요. 존재감이 있다 보니까 정말 얼마나 크게 오를지 기대가 되는 겁니다. 더구나 여러분 코스닥 종목도 아닌 대기업의 주가가 눈 깜빡할 사이 이렇게 상한가를 밀어 올리는 모습 쉽지 않은 광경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제 목표가 지금 오천육백사십 원이지만 충분히 만 원도 돌파할 거고요. 만 오천 원까지 향해서 달려갈 겁니다. 뭐 이상 나올 물량도 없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베스트 증권이 곧 LS 증권으로 사명 변경과 함께 이 엘에스는요, 네 개 회사나 자, 아이피오, 기업 공개 상장, 미국 상장도 포함하고 있죠. 자회사가. 특히나 오십오조 미국의 초고속 통신망 사업자로 선정됐기 때문에 사업에 참여도 하고 있고요. 전 그래서 월요일도 당연히 다 상한가로 갈 것으로 보여져요. 품절주에도 시총 일조를 목표로 삼고 있거든요. 결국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확실히 팩트입니다. 여러분. 반신반의하고 있던 도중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던 정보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요. 꼭 필요한 정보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지껏 LS네트웍스를 그냥 홀딩만 하고 사신 분들이나 고점에 그냥 꽉 물려 있어 하신 분들, 지금 여러 번 물타기 하셨던 분들 다 해당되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다 추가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모멘텀이라는 거죠. 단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던 분들 이젠 아닙니다. 확실하게 보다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LS네트웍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LS네트웍스에 엘에스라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요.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 물량 뺏기거나 여러분 털리지 않도록 제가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피드백까지 예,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LS네트웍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두 글자로 엘에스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LS네트웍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상한가 이렇게 했잖아요. 바로 이베스트 투자증권 대주주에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최근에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이 LS그룹 증권 계열사로 편입되면서 대주주가 LS네트웍스로 변경된 영향으로 지금 해석되고 있어요. 이 사명은 지금 바뀌게 되면 자, LS증권으로 바뀌겠죠. 자, 이 시점 가운데 여러분 앞으로 LS네트웍스는 여러 가지 기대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 최근에 이 전기철도 세계 일 위 기업이 바로 일본입니다. 근데 일본이요, 초전도 송전 기술을 상용화하면서 세계 최초 국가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전기철도에 보내는 이 전기 송전 시에 전혀 전기 손실이 없다고 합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 엘에스그룹도 곧 발표를 앞두고 있다. 특히 엘에스그룹은요, 독보적인 다변화, 다원화된 전기 송전 전선 사업 세계 최고도 그룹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LS네트웍스가 또 최대 주주로서 자, 이원 초대형 호재를 또 가지고 있다 보니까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져요. 자, 이원 일 조 발전소 세 곳 인수를 하거든요. 특히나 엘엔지 사업도 곧 진출합니다. 그래서 이미 매집한 상태에서 엄청난 호재에 더 이상의 지금 개미 접근을 지금 방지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주에 터트립니다, 여러분. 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오늘 주가 상한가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언제 터질 것인가라는 그 타이밍인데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기도 하죠. 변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상한가를 올라갈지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또 이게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도대체가 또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요. 미리미리 문자 좀 주세요. 피드백 제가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본격적으로 또 세력들이 움직이겠죠? 더 많이 흔들 텐데 이때 뭐 여러분들 마음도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특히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특히 여러분 이 정보가 중요한 이유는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볼 게 정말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더 추세를 잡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없으면 당연히 내려올 땐 당연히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LS네트웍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두 글자로 LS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이 타이밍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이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괜찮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따로 문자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더 자세하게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고생한 것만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삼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네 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삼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삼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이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이의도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삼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삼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일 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